서대문의 아들, 서대문의 파랑나비, 이재명의 대변인, 우상호의 후계자 김홍국입니다. 더 행복하고 살기 좋은 서대문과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대문의 아들, 서대문의 파랑나비, 김홍국 박사, 김홍국TV 시사도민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힘차게 출발합니다. 많은 관심, 응원, 참여, 좋아요, 댓글 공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서대문의 아들 김홍국 예비 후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서대문갑 지역에 출마합니다. 제가 20일 서울 서대문 통일로 서대문 미래행복연구소에서 지역신문 기자간담회를 열고 제22대 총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저는 간담회에서 서대문을 튼튼한 경제와 촘촘한 복지가 숨쉬는 강북의 중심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민주주의와 평화의 수호, 복지노동 인권의 존중, 청년의 기회 확대, 어르신의 노후 보장, 안전하고 행복한 여성 존중, 독립과 민주주의의 상징 도시, 소통과 공감의 정치 등 서대문의 미래행복 7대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또 민주주의와 평화의 퇴행, 전쟁 위기, 경제 폭망에 무능하고 무책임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참담한 서대문의 경제, 갈수록 늘어가는 공실과 상인의 한숨, 일자리가 없어 구직전선을 전전하는 청년과 중장년, 불편한 교통 상황과 버스 노선, 꽉 찬 지하철 출퇴근 시간 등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0일 당 검증위원회 적격 판정을 받고 16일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많은 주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하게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정치인, 행정가, 언론인, 방송인, 정치평론가, 교수, 학교 운영위원장, 시인 등 다양한 국정과 민생 현장에서 닦아온 실력 그리고 경험으로 서대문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평화를 활짝 꽃피우겠다라고 약속드립니다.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패배한 서대문갑 총선에서 지게 될 경우 대통령, 서울시장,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에 이어 국회의원도 뺏기게 됩니다. 본선에 경쟁력 있는 이 김홍국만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독립운동과 독도를 부정하고 경찰과 검찰, 감사를 비롯한 공권력으로 정치 보복을 악용하고 민생경제를 포기한 채 무능무책임으로 일관하는 윤석열 정부의 폭정과 불법에 맞서 국민과 민주당의 승리를 이끌겠습니다. 중앙정치와 지방정치, 언론과 교육 현장, 서대문 40년의 힘으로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총선에 선봉장 맡겠습니다. 무능하고 무책임한 정부와 서대문구청을 바꿔야 합니다. 재정자립도가 2022년 기준으로 25.2%에 불과한 낙후한 서대문 지역, 생활고 빈곤, 복지사각지대, 영화 기생충의 현장이 우리의 슬픈 현실입니다. 국가와 정치가 진정으로 답해야 됩니다. 출생, 육아, 돌봄, 요양, 요람에서 무덤까지 국가와 국회, 국민이 함께하는 대한민국과 서대문을 위해 뛰겠습니다. 서대문 구민이 소망해온 서부경전철 그리고 강북 횡단선 착공을 서두르겠습니다. 시민 참여 민주주의를 거부하고 주민자 재산의 삭감, 사업 중단에 나선 서울시와 서대문구청을 바꿔내야 됩니다. 주민이 원하는 유진상가 등 서대문 지역의 개발, 또 대형마트와 영화관, 미술관, 문화공연장, 체육시설의 확충, 통일로 유턴을 비롯한 교통불편 해소에 힘쓰겠습니다. 서대문의 리더인 우상호 의원의 빈자리가 너무나 큽니다. 제가 연세대에 입학한 이후 지역에서 학사, 석사, 박사, 교수를 하면서 중앙정치와 지방정치, 언론, 교육 현장에서 일했습니다. 5,000회가 넘는 정치토론 방송을 통해서 국민과 소통해온 유능한 인재, 돌봄과 섬김, 성실함과 열정, 소통 공감, 유능함과 전문성, 열정과 꿈을 가진 이 김홍국만이 반드시 해낼 거라고 확신합니다. 총선이 이제 70일 조금 더 남았습니다. 민주주의 평화를 원하는 서대문 구민, 당원 동지들과 함께 승리할 것입니다. 유능한 지도자 이재명, 우상호와 함께 민주주의와 민생, 평화의 정당, 더불어민주당의 자부심과 역사를 자랑스러운 당원 동지들과 함께 굳게 이뤄나겠습니다. 김홍국이 이제 이재명, 우상호와 손잡고 서대문구에서 출발해 2026년 서울시장과 지방선거 승리를 이끌고 2027년 대선 승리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평화, 진실과 정의, 행복과 번영을 다시 만들겠습니다. 참석한 많은 언론인, 지지자들이 고개를 끄덕거리며 박수를 보내주셨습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서대문과 대한민국의 행복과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홍국TV 시사도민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서대문갑 예비후보 김홍국의 공약 그리고 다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